다음은 한정애 의원님 질의합니다.
네, 민주당의 한정애입니다. 그 삼성전자 화성사업장 불산 누출 사고 관련해서 좀 질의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인사 말씀하실 때 장관님께서 작년 추석 무렵 발생한 주식회사 휴브글로벌 불화수소 가스 누출, 지난 일월 이십팔일 삼성전자 화성사업장 내에서 불산 누출. 근데 여기 업무보고 자료에도 그 화성사업장은 불산이라고 하고 제도 개선 부분에 있어서 이십 페이지에는 휴브글로벌 불화수소 가스 이렇게 해놨는데요. 휴브글로벌도 불산이었습니다. 왜 휴브글로벌은 불화수소 가스라고 명명을 하시고 마치 삼성과 휴브글로벌이 다른 사고인 것처럼 말씀하시죠. 둘 다 반도체 산업에 쓰이는 불산으로 인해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의원님 정확히
이건 차별화되어서는 안 되고요. 둘이 똑같고 이게 만약에 휴브글로벌이 그 액화되지 아니하는 정말로 불화수소 가스였으면은 고용노동부의 피에스엠 대상이었기도 했어야 되고 아무튼 온갖 점검을 다 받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기를 해서 호도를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자료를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
의, 의원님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어, 휴브글로벌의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불화수소 가스가 맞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우는 사십구 퍼센트 불산 용액입니다. 그래서
휴브글로벌도 오십인가 오십오 퍼센트의 용액이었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불화수소 가스 탱크를 어, 오십 퍼센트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그 사업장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누출된 것은 불화수소 가스가 맞습니다.
정확한가요?
예, 정확합니다. 그건 제, 저도 화학을 전공을 했고 또 전문가로부터 명확하게 들은 내용입니다.
아, 그렇다면 제가 그거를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그 삼성전자 화성사업장 불산 누출 사고 관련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작성하신 자료를 보면 그냥 삼성전자에서 그 낸 누출량이라고 하는 거를 작성을 해놨는데요. 이에서 오 리터 정도가 누출된 것으로 추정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복기를 좀 해보면 최초로 불산이 누출이 발생한 것은 일월 이십칠일 일요일 날 오후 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경보기가 발동을 하-, 했다고 했는데 경보기는 바닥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액이 바닥에 뚝뚝뚝뚝 떨어져서 경보기에 닿아야지만이 경보기가 울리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액상으로 상당량이 누출이 됐을 때 경보기가 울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 경보기가 울리고 난 뒤에 실제로 탱크를 수리를 진행한 것은 일요일 날 밤 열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즉 열한 시간 동안 계속 뚝뚝뚝 떨어지는 누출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게 일 차 누출이지요. 근데 일 차 누출에서 누출된 양에 대해서는 아무도 언급이 없습니다. 얼마나 누출이 되는지. 자, 어쨌든 보수 작업을 했습니다. 사고 탱크의 불산을 비우고 밸브 교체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환경부에서 여기 작성하신 대로 한 시간 동안 다시 재충진을 합니다. 불산을.
어, 이십팔 일 새벽 한 시 사십오 분부터 어, 네 시 사십오 분까지 한 시간 동안 충진을 하면 오백 리터를 거의 만땅으로, 흔히 말해서 탱크를 채웁니다. 오백 리터를. 다 채우고 난 뒤에 결국은 다시 대규모 누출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그 불산 탱크에 질소로 가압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leaky가 시작되면은 압력이 빠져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똑똑똑똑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가압된 방식으로 결국은 누출이 되기 때문에 그 거의 기화가 되는 것처럼 해서 팍 폭발적으로 이렇게 어, 빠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누출이 있었습니다. 네 시 사십오 분부터 일곱 시 사십오 분까지. 그래서 재보수 작업이 됐던 것이죠. 근데 이때 누출액이 겨우 이에서 오 리터밖에 누출이 되지 않았다고요. 한 시간 동안 충진을 했으면 오백 리터가 채워졌고 그 충진되었던 양이 압을 가지고 결국은 빠져나왔는데 이에서 오 리터, 어떤 데는 이십 리터. 그래서 도대체 그 에스티아이에서 그 해당 탱크에다가 채웠던 양이 얼마나 되는지 그것을 자료를 확보를 하자라고 해서 했는데 삼성은 자료를 주지 않습니다. 에스티아이, 에스티아이 서비스도 자료를 주지 않습니다. 제가 그 환경부에다 요청하는 것은 당일날 일월 한 달 동안, 일월 한 달 동안 불산을 해당 공정에 어느 정도 반입을 했는지 반입량을 좀 확보를 해 주십시오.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양을 썼는지 매일매일 공급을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유역관리청장님 조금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사용량 자체가 나오지를 않는데 충진한 양이 나오지 않는데 얼마나 누출이 되는지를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그리고 그 환경유역청장님께서 나중에 보면은 아, 현장 지휘를 하시려고 나갔습니다. 한 열세 시간 이후엔 나가셨는데 나가셔서 하신 게 누출 밸브를 밀봉하고 그 당시 저장 탱크 내에 남아있던 불산을 제거하는 것을 지휘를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네.
그 당시 불산이 얼마나 남아있었나요? 저장 탱크에 그러면?
육안으로 봤기 때문에 정확한 양은 제가 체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누출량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 거죠? 탱크를 다시 채울 때는 오백 리터를 채웁니다. 그리고 잔량을 제거를 한 것, 그 잔량을 알 수가 없으면 얼마나, 결국 잔량을 알아야지만이 얼마나 누출되는지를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실제로 현장을 나갔는데 저장 탱크 내에 불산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그 자, 잔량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도 체크를 안 하셨다는 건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일단 반입된 양에 대해서 환경부에서 자료를 확보해 주시고요. 실질적으로 잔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아마 체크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잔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해서 실제 누출된 양, 삼성에서 여기다가 얘기를 하고 있는 이에서 오 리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얼마나 누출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새벽 네 시 사십오 분부터 일곱 시 사십오 분까지 실제로 현장에서 작업을 했던 그 작업자들은 앞이 안 보일 정도의 뿌연 불화수소 가스 상태에서 기화가 됐기 때문에 작업을 했고요. 그걸 불어내기 위해서 문을 다 열고 작업을 했습니다. 실제 새벽 네 시 사십오 분부터 일곱 시 사십오 분까지는 인근 삼백 미터의 근방에 주택가도 있었는데 그것이 다 빠져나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을 때.
그
근데 이 자료를 삼성은 내지 않고 있습니다. 내지 않는 것이 당연한 겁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구체적인 수치나 이런 것은 저희가 어, 파악을 할 수 있는 부분에 한도 내에서는 파악을 해서 자료를 드리겠습니다만 현재 사고 경위나 또 신고 내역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경찰과 국과수가 현재 그 관련 기관에서 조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환경부가 또 나서서 몇 리터 남았느냐 이렇게 아마 할 수 있지 않았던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유해화물질 관리법에 의해서 취급량은 알 수 있지 않나요? 에스디아이 서비스가 어느 정도를 취급하는지, 취급하는 양이 나온다라고 하면 에스디아이 서비스는 삼성에만 오롯이 작업을 하는 업체입니다.
네, 그런 네, 네, 저희가
하도급 업체고요. 그러면 십일 라인에 얼마나 공급을 하는지 그거 자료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파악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파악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어, 그 방울방울 떨어져서 누출돼서 경보음이 울린, 어, 울리게 된 그 밸브를 교체를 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어, 이십팔 일 새벽에 어, 누출이 된 것은 밸브 이음 부분에 문제가 있어서 어, 뭐 몇 리터가 어, 누출이 되었다 이렇게 보고를 했고 저희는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국과수와 경찰에서 현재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장관께서 그 당시 작동되었던 씨씨티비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씨씨티비를 보시면 뿌옇고 보이지를 않습니다. 방울방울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고요. 오 케이지 정도 되는 질소압을 통해서 그게 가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방울방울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제품이 되고 나면 압을 가진 상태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입니다. 빠져나오자마자 바로 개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해당 사업장에서 이렇게 제출하지 않고 있는, 은폐를 하기 위해서 제출을 안 하는 거라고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누출된 양이 얼마인지를 숨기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반입된 양, 그리고 잔류량을 국과수든 어디든 그것을 파악을 했을 거라고 봐집니다. 그럼 결국은 반입된 양과 잔류량을 알면 얼마나 빠져 누출되는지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정확한 데이터를 저희 의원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